우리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에서 검색하면은 예, 수많은 인터넷 방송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표적인 음악 방송은 음, 예, 한참 유행하던 예, 잘 아는 그 세이클럽에서 예, 방송도 많이 있고 또 인라이브에도 방송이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스물네 시간 뭐 각자 취향대로 자기가 흘러간 노래가 듣고 싶으면은 응? 흘러간 노래 방에 가시면 되고, 팝송이면 팝송 방에 가서 들으시면 되고, 또 종교음악 또 에, 찬송가를 듣고 싶으면은 에, 찬송가 방에 가면은 또 찬송가를 들을 수 있고, 또 연주곡을 듣고 싶으면 또 연주곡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예, 그 대표적인 예, 방송 중에서 세이클럽을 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뭐 다른 방송도 수도 없이 많지만은 예, 기분 좋게가 잘하는 세이클럽을 여러분들이 예, 스마트폰에 설치해 놓으면은 듣고 싶을 때 또 듣고 싶은 노래를 예, 듣고 싶, 신청하면은 다 들려줘요. 거기서 또 아는 분들하고 또 같이 예, 온라인에서 또 친구도 사귀시고 대화도 나누시고 또 신청곡 신청해서 노래도 들으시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 그 세이클럽을 음, 세이클럽 방송 음악 방송을 듣는 거에 대해서 예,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플레이 스토어에서 여기 예, 세이 예, 플레이 스토어에 일단 들어가시면 예, 들어가셔서 예, 열어가지고요. 예, 그래서 검색란에 예, 세이클럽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예, 여기 마이크를 눌러가지고 기분좋게 가르쳐 드렸지요. 예, 글로 써도 되지만은 말로 하면은 예, 그 글이 써지니까 예, 어, 엊그저께 가르쳐 드렸죠. 예, 예, 카톡에서고 메시지서고 예, 또 글 쓰는 데는 전부 다 예, 일일이 자판을 치지 않고 예, 마이크를 눌러서 얘기하면은 음, 자동으로 써지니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세이클럽, 예, 여기 세이클럽이 나오죠. 그러면 기분 좋게는 여기 예, 지금 예, 기분 좋게는 저기 세이클럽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예, 열기로 나와요. 여러분들은 요 세이클럽을 누르면은 예, 설치라는 말이 나와요. 열기 대신 그 설치를 누르시면은 예, 여러분들 그 스마트폰에 바탕화면에 보면은 음, 세이클럽이 바탕화면에 생깁니다. 한번 기분 좋게가 예, 기분 좋게가 열려있는 세이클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누르면 시작하기를 누르면은 예, 여기에 방송이 이렇게 많이 열리죠? 예, 일단 끄, 끄, 끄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예, 듣고 싶은 대로 방송국이 여기 많으니까 예, 우선 제일 처음에 있는 둘이 함께 트로트 방에 한번 가볼까요? 예, 누르면 저기 이 방에 들어가는 거니까 저기 노래가 나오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평생 그대 곁에 있어 준다고. 사랑해요 당신, 사랑해요 영원히. 내가 선택한 사람은 오로지
예, 이렇게 둘이 함께 트로트 방에 가서 들어도 되고, 세 번째 있는 모이자 트로트 방에 또 가서 또 들어도 됩니다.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꽃이 울래요. 행복도 주고 슬픔도 주고 떠나버린 그 사람을.
예, 하여튼 여기에 방송이 수도 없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골라가지고 방송에 가서 들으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은 예, 종합 예, 그 장르가 또 여러 개가 쭉 있으니까 가요를 들어도 되고, 예, 댄스 음악 들어도 되고, 트로트 들어도 되고, 팝, 팝송에 팝방에 가서 팝송을 들어도 되고, 또 종교 음악에 가서서 찬송가를 또 들어도 됩니다. 음, 찬송가에 또 씨씨엠에 가시면 찬송가가 또 들려요. 예, 그러면 씨씨엠에서 지금 방송하는 데가 어딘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I love 여기 씨씨엠 한번 가볼까요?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예, 이렇게 찬양방도 있고, 예, 여기서 여기 실시간 채팅이라고 써 있는데 여기를 누르면은 이 방에 들어가서 또 여기 예, 방송하시는 분하고도 얘기 나눌 수 있고, 거기 오신님들하고도 전국에 오신님들하고도 대화 나눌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또 듣고 싶은 노래 찬송 예, 들려달라고 하면 예, 방송하시는 분이 들려드릴 것입니다. 예, 이렇게 실, 예, 여기를 지금은 로그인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로그인에 가가지고 들어가면 돼요. 아시겠지요? 여러분들이 예, 음악 방송이 여기 세이클럽 말고도 인라이브도 있고 뭐 예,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수백 개, 수천 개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찾아서 들어가서 예, 좋아하는 노래, 음악 들으시기 바랍니다. 기분 좋게가 대표적으로 이 세이클럽을 말씀드렸는데, 아, 참 여기에 기분 좋게 방송국이 있어요. 검색에 예, 기분 좋게라고 치면은 예, 기분 좋게 삽시다 여기 방송 있는데 지금 기분 좋게가 지금 방송을 안 열었어요. 그러니까 예, 방송할 때 여기 오시면은 기분 좋게가 방송하는 걸 또 라디오로 들을 수 있습니다. 여기는 오디오 방송이기 때문에 영상으로 기분 좋게를 볼 수는 없어요. 음, 목소리만 들을 수 있습니다. 하여튼 근데 아, 기분 좋게가 그동안 이런저런 일로 방송 안 한 지가 오래됐어요. 그래서 앞으로 시간이 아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도 간간히 방송하게 되면은 예, 여러분들한테 예, 쪽지 보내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여러분들이 음, 좋아하는 노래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기분 좋게가 예, 스마트폰에서 예, 음악 방송 듣는 걸 예, 가르쳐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즐거운 하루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